자, 이제 베이스가 끝났어. 확실히 얼굴이 화사해졌지? 이게 잘 많이 두들겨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야지 잘 먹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창백하잖아. 입술을 발라줘야지 이제 완성이라고. 아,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지저분해지. 됐어. 이거를 핑크. 그냥 핑크. 난 좀 이런 쨍한 게 좋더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쨍한 게. 좀 사람이 화사해 보이잖아. 됐지? 그 다음에 입술 경계선을 좀 지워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디올 블러셔. 나는 그냥 이렇게 많아. 브러쉬가 많은데 난 그냥 이걸로 이렇게 하는 게 대충 하는 게 나는 편하더라고. 이렇게 묻혀 대충. 대충 묻혀가지고 광대선 있지? 광대선. 이거를 이렇게 살짝 올리는 거야. 어, 뭐야. 잠깐만. 광대선 따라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위쪽에 해야 돼, 위쪽에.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광대선을 따라가면 돼.
됐어. 블러셔는 이제 끝난 거야. 그래서 오늘은 디올의 요걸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안 했네. 이거 펄을 요즘에 사용하기 조금 부담스럽더라. 그래서 살짝 해볼까? 살짝. 아주 살짝. 그럼 콧날이 조금 더 오똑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그다음에 이걸로 마무리. 그러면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블러셔 이렇게 손 따라 대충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할 거야. 여기 거울을 보면서 해야 돼. 이게 펄을 사용하면은 자칫 조잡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펄을 올렸어.